십칠 장 일 절에서 오 절 말씀입니다. 아브람이 구십구 세 때에 여호와께서 아브람에게 나타나사 그에게 이르시되 나는 전능한 하나님이라 너는 내 앞에서 행하여 완전하라. 네, 이 절.
내가 내 언약을 나와 네 사이에 두어 너를 크게 번성하게 하리라 하시더니
아브람이 엎드렸더니 하나님이 또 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보라, 내 언약이 너와 함께 있으니 너는 여러 민족의 아버지가 될지라.
이제 후로는 네 이름을 아브람이라 하지 아니하고 아브라함이라 하리니 이는 내가 너를 여러 민족의 아버지가 되게 함이니라.
내가 너로 심히 번성하게 하리니
내가 네게서 민족들이 나게 하며 왕들이 네게로부터 나오리라. 아멘. 할렐루야. 예, 우리 옆에 분들에게 예, 서로 이렇게 축복하며 인사하시겠습니다. 하나님은 전지전능하십니다. 고백하겠습니다.
하나님은 전지전능하십니다.
예, 이렇게 말씀드렸는지 예, 말씀 듣다 보면 알게 될 거예요. 자, 우리 오른손 불끈 쥐고 함께 고백하겠습니다. 성령님 말씀하소서.
성령님 말씀하소서.
내가 듣겠습니다.
내가 듣겠습니다.
성령님 깨닫게 하소서.
성령님 깨닫게 하소서.
내 마음을 열어 주시옵소서.
내 마음을 열어주시옵소서.
아멘. 우리는 지난주에 아브라함의 치명적인 실수를 보았습니다. 그 아브라함의 치명적 실수가 뭐였습니까? 애굽으로 내려가서 하갈을 취한 거죠. 예. 뭐 후에 하나님의 은혜로 또 올라오고 회복되었지만 그 열매는 사라지지 않고 계속해서 아브라함과 이스라엘을 괴롭히게 된다는 것을 우리 지난주에 들어서 알고 있습니다. 아브라함이 본토 친척 아비 집을 떠나는 것이 신앙생활의 마침표가 아니고 시작이었습니다. 예. 우리는 믿음의 조상이라는 아브라함을 창세기에서 보고 있는데요. 한 연약한 인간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아브라함은 왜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 것일까요? 아브라함은 왜 이렇게 내려갔다 올라갔다 하는 것일까요? 참 이해가 안 갑니다. 그렇죠? 그런데 이것이 일반적인 하나님의 다루심이에요. 예. 영적 침체에 빠지면 샛길로 가게 되어 있습니다. 예. 근데 샛길로 들어서면 그것이 최선인 줄 알았습니다. 거기는 행복이 있는 줄 알았습니다. 그런데 거기에는 행복이 없더란 말이죠. 예. 그러니까 아브라함의 인생길 가운데 누가 간섭하신 거예요? 하나님이, 하나님이요. 하나님이 간섭하시면 세상으로 향하는 길이 막혀버립니다. 예. 그곳에 만족이 있고 기쁨이 있고 행복이 있을 줄 알았는데 가면 갈수록 목마름이에요.
홍수에 마실 물이 없다고 큰 기쁨이 있을 줄 알고 갔는데 그것이 지옥으로 향하는 입구더라 이거예요. 예. 일도 기쁨이 안 됩니다. 일도 해결책이 없어요. 하나님은 그런 부닥침을 통해서 하나님의 자녀들을 더욱 강건하게 하시는 것 같습니다. 그 여러분 혹시 그 차를 타고 갈 때에 고속도로를 달려보신 적 있나요? 예. 예, 다 있으실 거예요. 근데 다 빨리 달리기 때문에 내 차가 얼마나 빨리 가는지 모릅니다. 그런데 내가 빨리 가고 있었구나, 이것을 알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예. 뭐 그러면 안 되겠지만 다른 물체에 쾅 하고 부닥치면 야, 내가 너무나 빨리 달리고 있었구나, 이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은요, 택하신 자를 계속 쾅쾅 부닥치게 하십니다. 왜 그럴까요? 우리 고린도후서 일 장 구 절 말씀 같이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주보에 예, 맨 밑에서 두 번째 고린도후서 일 장 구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우리는 우리 자신이 사형 선고를 받은 줄 알았으니 이는 우리로 자기를 의지하지 말고 오직 죽은 자를 다시 살리시는 하나님만 의지하게 하심이라. 우리가 왜 쾅쾅 부딪힌다고요? 하나님만 의지하게 하심이라. 그런 여러 가지 일련의 과정과 또 실패를 통해서 야, 내게는 소망이 없구나, 하나님께만 소망이 있구나, 이것을 발견하게 됩니다. 오늘 말씀도요, 아브람이 아브라함 되는 그 과정에 있는 거예요. 그 하갈이 잠시 쫓겨났다가 다시 주인의 집으로 돌아가서 이스마엘을 낳았습니다. 그것이 십육 장이에요. 십육 장은 마지막 절이 십육 절인데 십육 장 십육 절을 보니 아브람이 이스마엘을 낳았을 때 팔십육 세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일육 일육 팔육이에요. 이해되시죠? 십육 장 십육 절에 보니 이스마엘을 낳았을 때 팔십육 세더라 이거예요. 자, 그리고 오늘 십칠 장이 시작됩니다. 그런데 오늘 아브람 나이가 몇 세예요? 음, 구십구 세예요. 한 장 차인데 십삼 년이 지나버렸습니다. 예, 한 장 차인데. 예. 아니, 십삼 년 동안에 무슨 일이 있었던 거예요? 아브람이 이스마엘을 낳았죠. 그런데 그 기간 동안 하나님이 아무 말씀도 안 하시는 거예요. 십삼 년 동안 삼위일체 하나님께서 어떤 생각을 하셨을까요? 아, 제가 한번, 예, 상상을 해보았습니다. 자, 성부 하나님께서요, 아담에게 복을 주었는데 실패했네요. 제대로 복을 못 쓰네요. 노아에게 복을 주었더니 실패했네요. 제대로 복을 못 쓰네요. 아브라함에게도 복을 주었더니 계속 제대로 못 쓰고 실패하네요. 이제 다른 사람을 택해서 복을 줄까요? 그러자 성자 하나님께서 아니요, 그러지 말자고요. 예. 이제까지요 아브라함을 훈련시켰는데 헛되지 않도록 계속 단련시키자고요. 어느 누구도 우리 마음에 충족된 사람은 없을 것 같아요. 그러니 더 아브라함에게 기회를 주도록 하죠. 이렇게 합의를 보시지는 않았을까, 그런 발칙한 상상을 해 보았습니다. 그런데요, 그럴 수도 있겠다 생각했던 것이 하나님께서 바벨탑을 무너뜨리기 전에 어떤 일이 있었습니까? 자, 우리가 내려가서 거기서 그들의 언어를 혼잡하게 해서 그들이 서로 알아듣지 못하게 합시다 하고 사람들 다 온 지면에 흩으는 사건이 일어납니다. 그러므로 아마도 삼위일체 하나님께서 어떤 중대한 결정을 내리는 기간이 바로 십삼 년이 아니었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건 제 생각이고, 그럼 성경에선 어떻게 말씀하고 계실까? 자, 십삼 년 지나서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시죠. 그간 아브라함은 어떻게 살았을까요? 예. 과연 아브라함은 계속해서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고 있었을까요? 예, 드렸을 것 같아요. 그런데 문제는 하나님과 진실한 동행을 하고 있었을까요? 아브라함은 형식적으로나마 하나님께 제단을 쌓고 제사를 드렸을 겁니다. 하지만 인간적인 방법으로 낳은 아들에게 매달리며 그를 기뻐했을 거예요. 그럼 왜 이런 추론이 가능한가? 우리 십칠 장 일 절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음, 창세기 십칠 장 일 절 시작. 아브라함이 구십구 세 때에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사 그에게 이르시되 나는 전능한 하나님이라. 너는 내 앞에서 행하여 완전하라. 아브라함이 구십구 세 때 하나님이 나타나십니다. 물론 아브라함이 오래 살긴 했지만 구십구 세 때 아이를 낳을 수가 있을까요? 네. 우리가 믿음으로 아멘 되십니까? 네. 어떻게 구십구 세 아이를 낳을 수가 있습니까? 자, 구십구 세 나타나서 말씀하시기를 나는 전능한 하나님이라.
너는 내 앞에서 행하여 완전하라 말씀하십니다. 이 말씀을 볼 때 우리 십삼 년 동안 아브라함이 어떻게 살고 있었구나, 이것을 제대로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첫 번째는요, 나는 전능한 하나님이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예. 전능한 하나님을 엘샤다이 그래요. 그래서 우리 찬양 중에 엘샤다이 엘샤다이 엘캄카나 아도나이 이런 찬양이 있는데요. 이 엘샤다이는 전능하신 하나님 그러는데 이 구약 성경에 일곱 번 나옵니다. 근데 그 중에서 맨 처음 나오는 단어가 여기서 엘샤다이 처음 나오는 거예요. 그런데 왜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에게 엘샤다이 전능하신 하나님으로 나타났을까요? 하나님은 의미 없이 말씀하시지 않습니다. 아마 아브라함은요, 자기의 늙은 나이를 의식하며 살았을 거예요. 예, 그의 마음에는 의심이 스물스물스물 올라왔을 겁니다. 예, 지금 고향 떠난 지, 하란 떠난 지 지금 몇 년 지난 거예요? 예. 칠십오 세에 하란을 떠났으니까 지금 구십구 세예요. 몇 년 지났습니까? 이십사 년 지났어요. 이십사 년이. 그 중간중간 하나님이 계속 자손을 주겠다 말씀하셨는데 아직도 소식이 없는 거예요. 예. 이제 인내심이 이제는 끝에 이르렀습니다. 한계가, 예, 이르렀을 거예요. 아마도 이전에 낳은 이스마엘이 언약의 자손이 아닌가 이런 생각도 했을 것입니다. 예. 여러분 혹시 친구한테 그 돈을 빌려준 적이 있으십니까? 예. 그런데 친구가 하루 이틀 일 년이 지나고 이 년이 지나도 소식이 없어요. 예. 몇 년 동안 말이 없다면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시겠어요? 아, 이 친구가 약속을 잊었구나 생각하고 머리에서 잊어버릴 겁니다. 예, 그렇죠? 우리 집사님? 끝까지 받아낼 거예요? 아니에요? <laughs> 착해서. 예. 지금 아브람도 그러지 않겠습니까? 예. 그래도 아이를 가질 수 있을 나이에는요, 오늘 낳을까 내일 낳을까 많이 노력하겠지만은요, 이제 구십구 세의 나이에 아이를 갖는다는 것은 이건 불가능한 거예요. 아, 하나님이 잊으셨구나. 예. 아브라함이 모든 희망과 기대를 접고 있는 바로 그때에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셔서 나는 엘샤다이 전능하신 하나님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
구약 성경에서 엘샤다이라는 단어가 처음으로 나오는 장면입니다. 이 엘샤다이 하나님을 만나는 순간 아브라함의 죽었던 소망이 다시 살아나는 순간이 되고 있습니다. 바울은요, 이때에 아브라함과 사라의 몸을 가리켜 이르기를 우리 로마서 사 장 십구 절 주보에 있는데요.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그가 백세나 되어 자기 몸에 죽은 것 같음과 사라의 태에 죽은 것 같음을 알고도 믿음이 약하여지지 아니하고. 그렇죠. 인간적으로는 불가능하다고 생각되는 그 시간, 끝이라고 느껴지는 그 시간, 모든 것을 포기할 만한 그때라 할지라도 하나님 안에서는 새로운 시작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럼 왜 하나님이 엘샤다이로 나타났는가? 아브라함이 그돌라오멜 연합군에 의해서 두려움을 당할 때 하나님이 어떻게 나타나십니까? 다 기억하실 거예요. 예. 두려워 말라. 하나님 왜 이렇게 말씀하십니까? 두려워하기 때문에. 두려워 말라. 나는 너의 방패요 상급이다. 하나님은 엉뚱한 분이 아니죠. 그때그때 상황에 맞게 다가오시고 말씀하시고 일을 행하십니다. 그러니 오늘 나는 전능한 하나님 엘샤다이다 라고 나타나셨을 때에는 아브라함의 믿음이 거의 죽어가고 있었다는 거예요. 전능하신 하나님을 믿지 못하고 있었다는 겁니다. 우리 삶에도요, 그런 일 참 많이 있잖아요. 제 짧은 인생에도 그런 일들이 참 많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하나님을 타이밍의 황제라고 고백합니다. 예, 시간을 딱딱 맞춰서 정말 정말 하나님이 하셨구나 이렇게 고백하지 않을 수 없는 그런 환경을 너무나 많이 보아왔습니다. 그렇죠? 우리 하나님은요, 전능하십니다. 전능하세요. 창세기 십칠 장 일 절에 이 아브라함의 상태를 간단히 설명하면요, 아브라함이 그 세월을 지나는 동안에 전능하신 하나님의 전능하심에 대한 의식이 흐려지기 때문에 하나님은 나는 엘샤다이 곧 전능한 하나님이다 이렇게 예, 말씀하고 계십니다. 어떻게 나타나셨다고요? 엘샤다이. 자, 근데요, 또 하나 생각할 수 있는 것은 아브라함이 스스로 아기를 낳을 수 있을 때에는 자손이 있으리라 이 말씀만 하시다가 완전히 이제는 자기 스스로의 힘으로 아이를 만들 수 없을 때까지 하나님이 혹시 기다리진 않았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예. 하나님 이렇게 늦게 나타나신 것은 아브라함 편에서는 아브라함이 자신의 실상을 보게 하려는 것이 있고, 하나님 편에서는 하나님의 은혜가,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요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한 하나님의 열심이다. 전능하신 하나님을 나타내기 위함일 수도 있겠다 싶습니다.
그 하나님이 일하실 때는요, 몇 가지 원칙이 있습니다. 예. 그 중에 하나가요, 하나님은 끝까지 기다리시다가 이제는 내 힘으로 안 되겠구나, 자기 스스로를 포기할 때 하나님이 그때 나타나는 것을 많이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내가 포기할 때에 내 힘으로 안 될 때, 두 손 두 발 다 될 때 하나님이 말씀하십니다. 왜 포기하냐? 내가 있잖냐? 지금부터 시작이다. 두 손 두 발 다 들고 이제 내가 정말 정말 힘이 없습니다 고백할 때에 하나님이 일하기 시작하십니다. 이것을요, 우리의 옛 선조들, 예, 알았어요. 그 우리, 우리 권사님이나 장로님도 계시겠지만 아시겠지만은 옛날 금요철야 할 때에 예, 새벽 두세 시를 넘어가면요, 그때 다 힘이 빠져버립니다. 그러면요, 두 손 두 발 들고 아시지요 아시지요, 그 찬양을 참 많이 불렀습니다. 예, 힘이 없는 거야 이제는요. 하나님께서 예, 정말 알아서 해주십시오, 도와주십시오. 그 간절한 소원의 기도를 들을 때에 하나님께서 역사하신 것을 많이 보아왔습니다. 반대로요, 나는 아직 힘이 있어, 내 열심으로 한번 해볼 테야, 이럴 때 하나님 뭐라고 말씀하실까요? Not yet, 아직 아니야. 예, 아직 아니야. 하나님께서 십삼 년 동안 침묵하신 것은 <clears throat> 아브라함에게서 육체적으로 자식을 얻을 수 있는 모든 가능성이 사라지기를 기다렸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종합해보면요, 십삼 년 동안에 아브라함은 나태해졌습니다. 하나님의 전능하심을 온전히 상기하지 않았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이때 하나님 나타나셔서 엘샤다이 말씀하심으로 네게는, 너에게는 소망이 없을지라도 내가 이룬다, 하나님의 열심을 나타내십니다. 지금 이것이 아브라함의 현재 상태입니다. 참 두 번째로 하나님은 자신을 엘샤다이로 소개하시고 또 아브라함에게 너는 내 앞에서 행하여 완전하라, 아브라함을 책망하십니다. 한번 따라해 보실까요? 너는 내 앞에서 행하여 완전하라. 다시 따라하겠습니다. 너는 내 앞에서 행하여 완전하라.
너는 내 앞에서
<clears throat> 완전하라 말씀하십니다. 완전한 사람이 있을까요? 응? 하나님 불가능한 것을 말씀하셨을까요? 보통 우리가 생각하는 완전함은 어떻습니까? 아무 흠도 없고 실수도 없고 그야말로 완벽한 겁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십삼 년 만에 나타나셔서 완전하라 말씀하십니다. 예. 근데 사람은 완전할 수가 없다고요.
하나님은 사람이 할 수 없는 것을 지금 아브라함에게 요구하고 계십니다. 그런데 완전하려면요, 그 앞에 행하여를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행하여라는 말은 히트 할라크라고 하는데, 따라해볼까요? 히트 할라크. 예, 여기저기를 돌아다닌다는 뜻입니다. 근데 이거는요, 특정한 일을 위해서 바쁘게 돌아다닌다는 의미가 아니고요, 손잡고 친밀함으로 함께 걷자 이런 말이에요. 한번 따라하겠습니다. 손잡고 친밀함으로 함께 산책하자. 이것이 바로 행하여의 뜻입니다. 그러니까 일 중심의 주종 관계가 아니고 마음과 마음을 주고받는 인격적 관계, 이것이 바로 행하여 이런 말이에요. 자, 그리고 완전하라 이 말은 탐밈 그러는데 완벽을 의미하는 말이 아니고, 한번 따라하겠습니다. 온전함, 순수함. 자, 어떤 남자가 있어요. 예, 연인이 있는데 그 남자는 한 여자만 사랑해야 돼요. 그렇죠? 한 여자만 사랑하면 이게 온전하고 순수하고 완전한 거예요. 그런데 이 남자가 사귀는 여자가 있는데도 불구하고 이 여자 저 여자 사귀고 있다면 이것은 순수한 걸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그렇죠? 온전하고 순수하다는 거. 오직 한 여자만 사랑할 때 온전하고 순수하고 완전한 사랑이다, 이렇게 말씀할 수 있어요. 그러니 하나님 앞에서 완전하다는 것은요, 하나님을 향한 마음의 열정과 순수함이 아이처럼 백 퍼센트 순도를 지니고 있다는 말이에요. 네. 자, 그런데 아브라함은 어떻습니까? 이 둘 다 실패한 거예요. 예. 아브라함은 하나님과의 언약의 순수성을 믿지 못하고 하갈에게서 자식을 낳았습니다. 그가 누구예요? 이스마엘인 거예요. 예. 그리고 이스마엘에게 집착해서 언약을 완전히 잊어먹은 상태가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하나님께 책망을 듣고 있는 거예요. 예. 하갈에서 나왔다는 거는요, 하나님과 또 아브라함의 언약 파기 행위입니다. 우리 같으면 어떡하겠어요? 예. 우리가 하나님이라면, 이 발칙한 상상인데, 우리가 하나님이라면 포기해도 백 퍼센트 포기했죠. 예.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아직도 포기하지 않으셨습니다. 그리고 또 다시 아브라함에게 말씀하십니다. 다 같이 우리 십칠 장 이 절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내 언약을 <coughs> 사이에 두어 너를 크게 번성하게 하리라 하시니. 자, 이 이 절 이 말씀 봤을 때 아브라함이 완전하지 않은 것은 어디에 있었습니까?
하갈과의 관계에서 이 언약 파기 행위가 일어나는 거예요. 이스마엘을 낳은 거, 이게 언약 파기 행위가 일어난 거예요. 자, 그런데요, 하나님께서 이 말씀하실 때에 아브라함의 반응이 어떤가? 우리 함께 삼 절 읽도록 하겠습니다. 삼 절 시작. 아브라함이 엎드렸더니 하나님이 또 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아브라함이 엎드려요. 하나님께서 꾸중하실 때 아브라함이 엎드립니다. 여기서 엎드리다는 말은요, 나팔이라고 하는데 그 창세기에 네피림 나오죠. 그 네피림의 어원이 바로 이 나팔이에요. 뜻은 떨어지다 이런 뜻이 있습니다. 예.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얼굴이 붉어졌어요. 고개를 못 들고 떨구고 있는 상황입니다. 지금 우리말로 하면은 회개하고 있는 상황이에요. 하나님, 내가 참으로 미련합니다. 내가 죄가 많습니다. 내가 미련합니다. 나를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이런 상황입니다. 영어로는 이것을 Abraham fell face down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또 말씀하시기를, 이제 내가 너를 십삼 년이나 곰곰이 생각해봤거든. 이제 너 그만 포기해야 되겠다. 너는 암만 해도 가능성이 없어. 이제 너와는 결별이다. 이렇게 말씀하지 아니하시고 또 말씀하십니다. 우리 사 절 같이 읽겠습니다. 사 절 시작.
보라,
너와 함께 있으니 너는 여러 민족의 아버지가 될지라. 그리고 이때 아브라함의 이름을 아브라함으로 바꿔주십니다. 아브라함에게요, 최초의 것이 많이 있습니다. 예. 뭐였어요? 최초의 히브리인입니다. 히브리의 뜻이 뭐라, 뭐라 그랬어요? 넘어온 자, 강을 건너온 자. 또 최초로 십일조를 드립니다. 그리고 아직 이루어지지 않았지만 모리아산에서 이삭, 자기의 아들을 최초로 드립니다. 오늘 말씀에도요, 최초로 이름이 바뀌게 됩니다. 하나님은 이름을 상당하게 소중히 여기세요. 어, 여러분 고속도로를 차를 타고 다 달려보셨을 건데 이 길 저 길 많은 길이 있다 할지라도 딱 두 길입니다. 한번 따라해 볼까요? 아이씨와 제이씨.
아이씨와 제이씨.
아이씨가 뭐예요? <clears throat> 인터체인지라고 하는데요. 고속도로를 타고 가다가 일반 도로로 떨어지는 그 길, 이거는 아이씨 인터체인지라고 합니다. 근데 제이씨는요, junction, 제이유엔씨티아이오엔, junction, 제이씨라고 해가지고요. 내가 고속도로를 타고 가다가 목적지를 더 잘 가기 위해서 나뉘어지는 분기점, 이거를 제이씨라고 그럽니다. 지금 아브라함은요, 아이씨예요, 제이씨예요? 제이씨예요. 분기점이에요. 서로 나뉘어지는 분기점입니다. 이렇게 지금 하나님께서 이름을 바꿔주셨다는 것은 너 전에는 그러지 않았으나 이제는 완전하게 새로운 사람이 되라는 하나님의 분부이자 명령입니다. 예. 새롭게 이제 출발하는 거예요. 운명 바뀌고 인생이 바뀐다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통해서 이루고자 하는 구원 계획이 이 이름 속에 들어가 있습니다. 근데 이 이름을 아브라함이 몇 세 때 받게 됩니까? 몇 세 때예요? 구십구 세 때예요. 구십구 세 때. 너는 내 앞에서 행하여 완전하라. 이 하나님의 탄식이기도 하지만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기어코 아브라함을 아브라함으로 만드십니다. 예. 때로 우리는요, 하나님의 일하시는 방법을 몰라서 좀 답답할 때가 있습니다. 예. 아니, 아브라함에게 처음부터 내 종도 아니야, 내 종 엘리에셀이 아니야, 하갈도 아니고 사라로부터 아들이 있을 건데 네 구십구 세 때에 이삭을 낳을 거야. 이삭으로 말미암아서 언약 세울 거야. 이렇게 자세하게 말씀하시면은 아브라함이 헷갈리지도 않고 영적 침체로 또 샛길로 가지도 않았을 겁니다. 예. 침체되지 않았을 거예요. 음. 우리도 마찬가지죠. 우리도 영적으로 침체되고 샛길로 가는 이유가 뭐예요? 하나님 왜 그러십니까? 너무나 참 답답하고 하나님도 답답하고 저도 답답합니다. 내 생각으로 볼 때 이렇게 하시면은 쉽게 쉽게 될 것을 하나님 왜 이렇게 어렵게 하십니까? 이런 생각들 때가 참 많이 있어요. 네. 저는요, 우리나라 사람이 빨리빨리 문화가 있죠. 외국 사람이 우리나라에 오면은 제일 먼저 배우는 말이 빨리빨리랍니다. 예. 그런데 우리나라 사람이 이렇게 참 예수를 믿는다는 것이 신기할 수가 없어요. 예. 얼마나 우리나라가 빨리빨리를 좋아하는지 우리나라 국가번호도 빨리예요. 팔이, 팔이. 예. 또 뭐 그렇게 또 예. 자, 그런데요, 하나님의 방법은 빠름보다 바름입니다. 바름. 한번 따라해 보실까요? 하나님의 방법은
하나님의 방법은
빠름보다 바름입니다.
빠름보다 바름입니다.
하나님께서 빠름을 원하셨다면요, 천지 창조를 하루에 다 하셨을 거예요. 그러나 육 일 동안 하신 이유가 분명히 있습니다. 예, 하나님께는요, 원칙이 있어요.
하나님에게는 신앙의 성장도 단번에 시키지 않으십니다. 예. 이 아브라함 보세요. 내려갔다 올라갔다 내려갔다 올라갔다 나중에 보면요, 아, 참 아브람을 아브람 되게 하시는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였구나, 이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우리도 내려갔다 올라갔다 하면서 야, 나를 이렇게 하나님이 단련시키고 있구나 고백할 수가 있습니다. 깨달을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정말 높이 오른다 할지라도 교만할 수가 있습니까? 절대 never, no. 음. 오늘 말씀에서 우리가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아브라함이 엎드렸더니 하나님이 또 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만약에 아브라함이 엎드리지 않았다면 하나님이 또 다시 말씀하셨을까요? 음. 글쎄요. 아브라함이 잘하는 것이 또 틱틱대고 하나님과 또 거래도 잘 하지만 또 하나 잘하는 것은요, 잘 엎드립니다. 예. 아브라함의 성공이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우리 모두 참 연약하고 부족한 가운데 있지만 한 주간도 하나님 앞에 잘 엎드립시다. 예. 그럴 때 우리 모두가 하나님의 음성 듣고 기뻐하는 날이 오리라고 믿습니다. 아멘. 자, 우리 말씀을 기억하시면서 우리 주의 한번 외치고 기도하겠는데요. 첫 번째는 내 자신을 볼 때에 실망스러운 것밖에 없지만 그때 더욱 무릎 꿇고 납작 엎드림으로 주님의 살아 역사하심을 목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두 번째, 우리 교회 들어오는 자마다 주의 평안과 성령 충만을 주시옵소서. 우리 주여 한번 부르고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살아계셔서 지금도 역사하신 아버지 하나님.